네, 안녕하세요. 루팡입니다. 오늘 게임은 피치의 모험입니다. 골드라이언을 골드 브라운이라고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피치가 날라갔다. 피치. 어? 이 어딘? 넌 누구니? 전 피치입니다. 그 어디에서 왔니? 카카오 동산이요. 이런 이런, 여기는 골통동산이란다. 거기서 여기까지는 12만 킬로미터인데 저 여기 25초 만에 왔는데. 너는 이제부터 용사다. 꼭 우리 마을에 되찾아주렴. 무슨 일이에요? 지금 우리 동산은 좀비로 가득 찼어요. 내 아내도 좀비 때문에. 꼭 해주세요. 두두두. 좋아요. 꼭 하고 오죠, 제가. 너무 똑똑하니까. 근데 아, 이거 제가 피치인데 콘 아저씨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봐주세요. 근데 근데 누가 이런 짓을. 골드라이온과 카카오 원수야. 알겠어요. 근데 좀비가 왜 여기 나왔죠? 지금 우리 마을이 마지막이고 한 마을은 점령당하고 두 번째 마을가 붙고 있어. 그 마을은 몇 킬로미터쯤? 여기서 90분 정도. 알겠어요. 갔다 오죠. 혹시 모르니 간복을 입고 가렴. 후후. 방독면, 가면복, 좀비 헐굿, 일단 좀비 투명바지, 좀비 헐굿, 조각생 도대, 피치검. 갑니다, 바로. 고고! 꼭 여기 전쟁 나갈 때만 꼭 이렇게 처량한 신세를. 지금 내가 용산데 이렇게 비가 되는 거야? 콘 아저씨 꼭 기다리세요. 피치 어디가? 나쁜 자부도. 자부도 갈래. 고고고! 어머. 야, 어디가?
잡으러. Go 말을 못하겠구만. 어디 감? 장 따라와. 헤이요, 어디 가요? 따라와, 잠깐만고. 언제 가지? 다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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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비! Oh my god! 근데 좀비가 없어. 야, 총 쏴! 총이 어딨냐? 야, 이 피치 너 정신 나갔어? 제이지. 헤이, 친구들, 나한테 총 10개가 있어. 좋아, 죽이자. 근데 웬 총이 아닌 것 같은데. 타타타타. 근데 넌 총 안 쏴. 겁나 힘드네. 어? 저기 카카온스야. 어떻게 찾아왔네? 애송이. 크크. 받아라, 표창! 비치방패. 지금이야, 튜브! 튜브 어딨어? 몰라, 죽었어. 받아라! 뭐, 으, 부탁해, 골드 브라운. 근데 골드 라이언 아닌가? 부탁해, 골드 라이언. 아래 조심해. 응? 꼭! 우와! 대원, 네오 사망. 제지. 시리 던지게! 하하하, 아프군. 재앙이로 오너라. 하늘 맑구만. 좀비 원수가 나타났군. 좀비 퓨어즈. 핑핑. 핫! 튜브 던지기? 핫! 튜브 맞추기? 으악! 대왕 튜브 사망. 좀비 죽는 마법. 슐라 슐라 슐슐라. 아, 풍카 풍카 풍풍카. 좀비 원수님이 마법으로 살인됐습니다. 지금이야! 지금이다! 퓨! 지금이다. 지금이다. 허, 퓨! 크고! 오만 가지 생각이 더듬. 언제 내 뒤로. 일단 튜브 가지고 돼. 그 소리도 DJ들 해서 소리도 압축시켜 간 거야. 제작자님이 실수를. 골드 브라운, 골드 라이언 사망. 이씨, 라이언이야 돼. 라이언이 뭐야? 라이언, 브라운. 라이언이지? 골드 라이언 사망. 그지? 예, 이제 home go. 사망한 녀석들은 묻어놔야지. 빛의 뭔가? 저기, 잠깐만, 저기 가지.
Easter egg. 사실 제이지는 좀비들의 대망이었고 본부도 가다가 그들과 만나 그 단서를 보고 왔다. 진짜 그 비행기. 너무 빨리 끝났네요. 몹이 있어. 나는 뭐 처음 좀, 한번 알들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해보겠습니다. 알이 어디 있었지? 어떻게 까먹었어 또 어떡해. 아, 알이 없지 왜? 분명 알은 본 것 같은데 알이 없다니. 겁나 웃기네. 알이 어딨지 진짜? 여기 있군요. 딱 여기 있네. 어디 이건 돼지 생성. 이건 노새. 이건 뭐야? 좀비 말. 이건 허스크. 이건 엔더 진드기. 엔더 진드기. 아니야, 엔더 진드기는 이건 뭐야? 좀비. 재밌겠는데. 재밌겠어. 좀 시간 나는 거 없나? 재밌는 게 없네. 에이. 에너지 진드기 일단 사용해보고. 엔더맨? 이거는 Wither skeleton. 이거는 좀 볼래. 이건 스켈레톤. 아, 버려 그냥. 어? 좀비 주민이면 그냥 이거 아니야? 응? 평화로움이지? 맞다. 시험도 해보고 좀비 주민? 아니네. 크리에이티브였네. 그러면 딱 죽기 전에 되겠네. 좀비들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스크. 우와, 우와, 좀비들이야. 총이 없어. 근데 다른 놈들한테 죽어갖고 나는 길을 또 다른 녀석들과 다른 녀석들보다 더 빨리 가는 속도로 얘기도 하다가 엄청나게 빠른 지름길을 알아 그쪽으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 좀비들 만났다. 좋아, 좋아. 하지만 허기, 배고파.
좀비 주민. 좋아, 좋아. 잠깐만, 잠깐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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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죽었네. 끝났다. 자, 이제 엔더 진드기. 이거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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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예상 아니야? 어? 뭐지? 안 그네. 나 뛰어주고. 이거 뭐지? 어머, 잠깐만. 씨. 두 개 중 일단 이거 한 방에 끝나겠다. 이거 무슨 상황이죠? 이거 한 방에 죽어? 저 어떻게 죽일 수 있는 거야? 점프! 지금이 점프! 겁나 아파. 일단 다 죽여. 헛! 자! 오! 안 돼! 헛, 헛, 헛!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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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깔끔한 마무리. 하지만 저는 아직 하긴 했습니다. 전 지금 엄청나게 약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빨리 좀 이상한 걸, 노새도 필요 없고 좀비말도 필요 없고 호스크는 필요 있어. 일단 제가 지금 죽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제가 죽으면 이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못 배틀이고 뭐고. 아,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승리의 축복 하나. 응? 뭐야, 이거 다 있는 거야? 이거 다 있다. 방금 있었는데. 여기 있다. 다이아몬드 검, 철검 두 개 놓고. 블레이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블레이즈 없애. 여기 다 있다고 했지? 그냥. 내가 아까 뭐 챙기러 갔지? 까먹었다. 응, 내가 뭐 가지고, 아, 폭죽 가지고 갔지? 이거랑, 이거. 좋아. 일단은, 제가 이기면 이거, 지면 이거, 알겠죠? 이겼다! 졌다! 근데 이렇게, 그래서, 엔드를 좀 주세요. 네, 전 지금 피가 9개요. 다 수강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지금 한 번 다 빼야 돼요. 오늘 저, 네, 저 지금 뭐죠, 이 상황. 네, 지금. 에이, 폭탄 날려! 폭탄 전 흩날리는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오, 이거 예상 역사인데. 오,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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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헛, 헛, 헛. 오, 무서워. 오, 뭐죠? 제가 왜 뒤로 가고 있죠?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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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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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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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어머, 이거 다이아몬드. 자, 자, 자. 깔끔한 마무리 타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개풀수가 허스크네. 무언가 이상한 소리가. 헛! 셋, 공격 하나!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 상태 허기가 풀리면 난 바로 자, 일단 빨리 소금국이라도 먹을까? 그러자. 소금국이라도 먹어야 안 그러면 난 죽는 거야. 안 돼. 이제 최고문으로 싸워야 되는 건가? 아, 너무 배고파. 배고파. 일단은 밥을 먹고 시작하죠. 밥 먹어야지. 아주 호텔 시작해. 뭐야. 어떡해. 여기서 이제 죽는 건가, 진짜. 일단은 이게, 일단은 보통이니까. 제발! 배고픈데. 예! 잠깐만. 네, 그 다음엔, 이놈은 누구? 응? 이게 엔더 진드기야? 그럼 이건 뭐야? 엔더 진드기, 엔더 진드기? 왜 엔더 진드기? 어? 응? 뭐야? 자, 좀비물 한번 소환해봐야지. 오랜만에 좀비물 소환. 한번 떼보. 지금 이 탈 수 있나, 혹시? 못하냐고. 밥 좀 많이 먹어야지. 밥 좀 먹으니까 그렇게 좋은 거야. 알겠냐? 너 밥 안 먹었지? 너 뭔가 착해 보이는데? 너 밥 먹었냐? 어?
일단은 다 다 가져가야 돼. 멋졌어. 엔더 진저기, 엔더 진저기, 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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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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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더 원수님이 마법으로 사망. 마지막 순간. 오, 10분 유지해야 돼 지금. 이 상태가 발 잠깐만. 마지막 한 끼야 돼. 지금 가보 어떻게 되냐. 오, 잘 버티는데? 난 밥 먹고 죽기. 밥 먹고 죽기. 밖에 나오면 뛰는 거야. 어, 뛰어. 어, 너 또 뛰어. 오, 살았어. 어, 죽어. 어, 죽어, 죽어. 어, 죽어, 죽어. 어, 죽어. 어, 죽어! 어, 살아있다. 지금의 분위기. 네, 벌써 하느라 벌써 17분이 돼버렸네요. 근데 여긴 어디지? 이럴 때 설커가 있어야 되니까, 네, 바로 빨리 설커한테 가야 되니까, 빨리, 빨리, 빨리 설커 빨리 가져올게요. 네, 빨리 설커 가져올게요. 근데 설커가 보라색이었나? 야, 설커가 어떤 앤가 설커? 어, 빨리, 빨리, 빨리. 야, 지금 17분이 강 넘었어. 인간이 아니야, 이건. 진짜. 어, 내가 지금 좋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지금? 네, 지금 저는 사상 최초로 지금 엄청 많이 찍고 있는데요. 제게 다운로드가 돼서 지금 죽어, 죽어. 빨리, 빨리, 빨리 나오잖아. 빨리 튀어, 빨리 튀어. 어, 저기 있다. 어, 죽겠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피치의 모험이었고요. 네, 다음 시간에 봬요. 여기 너무 피아찰. 얘도 다 담아 유서. 됐어. 바이바이.